반갑습니다. 오늘 진짜 고맙습니다. 오늘 로맨틱 파티 이렇게 여러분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넓은 곳에서 하는 게 별로 없는데 <laughs> 진짜 고맙습니다. 오늘 공연 준비하면서 걱정을 많이 한 게 진짜 이 넓은 데를 여러분들이 다 와주실 수 있을까 했는데 오늘 이렇게 또 듣기로는 보조좌석까지 깔아서 앉으셨다고 고맙습니다. 네, 진짜로 많이 찾아주셔서 고맙고요. 또 2층 여러분들도 와주셔서 고마운데 와! 네, 저분들 저희한테 11,000원 더 쓰기 아까우셔서 거기 계신 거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다 여기 오시고 싶었는데 조금 자리가 꽉 차서 그죠? 네, 안타까운 마음에 어쩔 수 없지만 우리 다 같이 33,000원치 공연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 2층 여러분들도 끝까지 <laughs> 재밌게 즐겨주세요. 아무튼 계속 공연 이어나갈 거고요. 오늘 공연을 또 이제 막 하려고 준비하는데 요즘에 인혁이 형이 좀 보컬 저 사람이 좀 많이 아파요. 네. 그래서 이 얘기를 공연 직전에 내 입으로 하기 그러니까 좀 네가 좀 해줘라. 네. 그래가지고 예, 자기 몸살 감기라서 목도 안 좋고 몸도 안 좋으니까 내 입으로 하면 좀 창피하니까 네가 얘기해서 약간 그런 거 해달라고 그래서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
네, 이번 곡은요, 저희 곡 중에서 언제나 행복한 순간에는 따라오는 반가운 친구 비참함에 대해서 얘기한 노래입니다. 저희 곡 치명적 치료 들려드릴게요.
오밤하게 갇혀 담배 연기 속에 달콤한 마만 아찔하게 깊고 깊고 깊게 헤어지고 아무래도 천천히 watch no 달콤한 hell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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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리어스 goodbye yeah. 너 나를 삼켜버리고서 baby 뺏어버려. 차가운 말로 뜨거운 손길로 어루만져주기 시작하면 It's getting better. Oh my God, 그 앞에서 From the tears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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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두운 downtown. 자석하게 이럴 때가 없나 날 뛰다간 너의 입술 차근차근 속삭이는 목소리가 yeah. 켜진 영혼을 속여주는 my cherry lolly baby. Oh my God, 그 앞에서는 어쩔 수가 없어. Give me a shot, give me some pills, call me a doctor, tell me my savior, 그대로 shout, 허락해줘요. 오늘 밤 혼자이고 싶지 않아.